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황닥 앤 원더스 TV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신 영양제 하나하나 알려드리는 여영알 시간입니다. 최근 스마트폰 등 영상기기를 많이 사용하면서 안구 건조증, 눈의 피로 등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늘었습니다. 오늘은 루테인, 지아잔틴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구독 및 좋아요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우리 눈에는 황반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황반에 물체의 상이 맺혀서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황반을 구성하는 색소가 루테인과 지아잔틴입니다. 식물과 미생물에 의해 합성된 천연 카로티노이드 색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루테인, 지아잔틴이 감소해서 눈 피로, 안구 건조, 시력 저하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식약처에 따르면 루테인, 지아잔틴은 눈의 황반 색소 밀도를 높여주며 나이가 들어 시력이 흐려지는 노인성 황반 변성을 예방 또는 개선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충분한 루테인 및 지아잔틴의 섭취는 황반 색소의 밀도를 유지시킴으로써 시력 개선, 백내장 예방, 황반 퇴화 예방 등에 도움이 준다고 합니다. 루테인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DNA와 단백질의 손상을 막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루테인은 케일, 시금치, 양배추, 콩, 복숭아, 오렌지 등에 풍부합니다. 지아잔틴도 항산화 효과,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보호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시금치, 당근, 깻잎 등 채소에 풍부하다고 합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정리해 보겠습니다. 식약처에서 인정한 기능은 황반색소 밀도 유지입니다. 그리고 부작용으로는 피부 황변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신 영양제 중 하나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동안 크게 유행했던 크릴 오일이 허위 과대 광고로 적발되었습니다. 제가 2019년 12월 16일 유튜브를 통해서 대학 교수님들의 논의 결과 크릴 오일의 효능이 입증된 것이 없다고 하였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6월 9일 식약처는 크릴 오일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며 질병 예방, 치료 효과 등 의학적, 과학적 근거가 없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항산화제, 추출용매 등의 기준 규격까지 위반한 사실도 밝혀져서 제품들이 회수되었습니다.
일반 의약품은 오남용의 위험 때문에 광고가 제한되고 인증받기가 매우 어려우며 인터넷 판매 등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기능식품과 일반 식품은 그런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광고 및 마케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에 대하여 객관적인 정보를 알고 복용해야 할지 판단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저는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를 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드시려고 하거나 드시는 게 있다면 어떻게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것이고 어떤 효능이 인정받은 것인지 지금까지 나온 결과 및 그와 관련된 연구에 대하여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효능이 있다고 하지만 이론만 있는 경우도 있고 연구가 있지만 부족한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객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